네.
덜 따다다지.
작게.
아니요, 더 나오셔야 돼요, 그게.
더
소프라노는 따다다 조금 적게 하시고, 여기는 좀 더 크게 하시고요. 따다다 하고, 따다다 하고 나오세요, 지금. 소프라노가 조금만 줄여주시면 더 나을 것 같아요.
예, 예.
네, 시작할게요.
출발합니다.
예.
소프라노 줄여주시면 훨씬 낫고 지금 괜찮으셔요. 네, 그렇게 받아들여 해주시고.
제가 틀렸어요, 제가.
그리고 저기 테너가 같이 나오실 때 조금 크네요.
아, 커요?
네, 조금. 살짝 그 멜로디 나오시고 혼자 나오실 때는 좋으신데 같이 나올 때 조금만 줄여주시면.
네, 네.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.
네.
흥분만 안 하시고 이 크기대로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테너 지금 이제 음정 좋으시고요. 부실 때 무대 올라가면 막 커지는 게 많거든요. 그것만 조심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 지금 좋습니다. 수진이 잘하고 있고. 수진이 뭐, 어? 좋았어. 응. 뭐 2대 1이니까 더 불어도 돼, 수진 씨가.
아, 네.
응. 그 화음이 수진 씨가 잘 나와주면 받쳐주면 좋거든. 응.
음,
괜찮아.
그날 참석하는 사람이 지금 이 인원이겠네?
예, 그럴만요.
네.
그런 것 같은데?
예.
6명인 것 같은데?
예, 예. 이대로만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
앵콜 해야지 만약에.
앵콜 해봐봐.
만약에
앵콜 만약에는 그냥 합창이네?
예, 합창이에요, 그것도.
네.
떼창이 떼창.
<laughs> 떼창, 그래, 맞아.
떼창. <laughs> 떼창.
떼창이 맞네.
Oh my god.
어? 왜 oh my god이야?
많다. 눌러야 될 게 많아졌어.
<laughs>
만약에 여기 지금 파트 악보도 있어 이게.
네, 맞아. 파트 악보도 있어요.
네, 파트 악보도 있던데요?
예. 근데 저 특히
그건 다 있어?
네, 다 있어요.
다 있어.
그러면 나중에는 그걸로 연습해보게요. 예, 오늘은 그냥 하시고.
그러게.
예.
예.
만약에 출발하겠습니다.
잠깐만요. 잠깐만요. 첫 소리, 그러니까 딱 나와줬으면 좋겠는데, 첫 소리 우산 나오니까 되게 듣기 싫네요. 예.
반주 안 하고 이 밑에 나오는 거죠? <laughs> 헷갈리네.
저도 그랬어요. <laughs> 저도 그랬어요.
나도 지금 여기 이해를 했어.
<laughs>
나 지금 이거 이해를 했어, 나도.
이게 이상하지 마.
나도 이상하다, 지금. 악보가 잘못된 줄 알았어.
그래가지고.
왜 안 하다니까 헷갈리네.
딱 잘 들고 한꺼번에 딱 나오시게요. 우랑 나오지 말고요.
어.
이해를 했어.
<laughs> 그리고 잠깐만요.
네.
소프라노는 원래 일당 100이야.
<laughs> 일단
일당 100이니까 일당 100 해보려고 하면 안 돼요. <laughs> 항상 예. <laughs> 소프라노 소리가 그 밖에 나가면 잘 들려요. 그러니까요. 가보셔요.
잠시만요.
예.
좋습니다. 지금 괜찮으시고요. 그리고 이걸 하실 때는 저기 조금 그 알토한테 우선권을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고, 왜 그러냐면요. 테너 소리도 원래 잘 빠지는지 아시죠? 원래 테너 소리도 잘 빠지고 소프라노는 일당백이라 잘 빠지고 이러니까 두 파트에서 알토를 조금 지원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셔서 알토한테 이렇게 조금 밀어주는 느낌. 예, 그래야지 이렇게 음 밸런스가 딱 좋으셔요. 예, 지금 괜찮으셨어요?
다시 한번 해볼게요.
이렇게, 예, 그런 생각을 좀만 가지고 하세요. 그래야지 이렇게 소프라노도 그래도 중간음도 잘 들리고 그래요.
예.
예. 지금 훨씬 좋아요. 알토를 이렇게 밀어주시니까 훨씬 좋아요.
예. 그렇게 알토를 지원을 해주세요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알토를 너무 쓰지 않고. 다른 것들 이렇게 파트 나눠져 있는 건 서로들 이렇게 나오니까 괜찮은데 알토를 지원을 안 해주시면 중간음이 빠져버린 것처럼 들리거든요. 네, 그렇게 알토를 지원해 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모두 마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